해돋이 보고 인생샷 한 장. 오션뷰 카페 티오피오. 추운 데서 해보느라 고생하셨죠? 이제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인생샷 남길 시간. 일출 후 가기 좋은 오션뷰 카페 티오피오. 첫 번째, 강릉 안목해변 카페거리. 통창 너머로 동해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카페들이 줄지어 있어요. 어디든 들어가도 view 맛집. 두 번째, 포항의 대형 카페들. 호미곶에서 차로 조금만 이동하면 바다 위에 떠있는 듯한 건축물들이 가득합니다. 채광이 미쳤어요. 세 번째, 제주 성산 인근 카페. 성산 일출봉을 배경으로 커피 한 잔 마시면 여기가 바로 지상낙원. 천국 계단 포토존은 필수. 네 번째, 부산 기장과 영도. 깎아지른 절벽 위에서 보는 파란 바다는 속이 다 시원해집니다. 베이커리 맛집도 정말 많죠. 마지막, 여수 돌산 카페들. 압도적인 층고와 파노라마 view로 유명한 곳이 많아요. 여수 밤바다와는 또 다른 아침 바다의 매력. 여러분이 찜해둔 해돋이 명당 카페는 어디인가요? 댓글로 친구 소환해서 같이 가자고 해보세요.